AP그룹 인수 명단이 발표되며 지혁의 회사가 최종 후보로 선정됩니다. 드디어 목표했던 인수 자금 확보에 성공한 지혁. 하지만 이 소식을 들은 상철은 기쁨보다 걱정이 앞섭니다. 지혁이 있는 방으로 들어가며 상철의 목소리가 높아집니다. 아니, 이 일만큼은 그냥 내가 넘어갈 수가 없어서. 경험이 없는 놈이 어떻게 한 방에 꼭대기까지 올라갈 생각을 해? 지혁은 상철의 말에 속상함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제가 어떻게 발로 뛰고 있는지 아버진 모르시잖아요. 상철은 여전히 지혁이 못 믿어왔죠. 사업이 그렇게 만만한 줄 알아? 그러다가 한 방에 훅 가는 거야. 지혁은 답답한 듯 목소리를 높입니다. 아버지, 제발 좀 응원은 못 해주실 망정 왜 초를 치세요? 제발 그냥 믿고 지켜봐 주세요. 지혁의 말에 상철은 화가 나 다시 예전 이야기를 꺼냅니다. 믿고 지켜봤다가 돈에 팔려가려 했던 그때 꼴 나려고. 아직 그때의 상처가 치유되지 않은 상철은 결국 선을 넘는 말을 하고 말았죠. 지혁은 또 그 얘기군요. 대체 언제쯤 저를 있는 그대로 봐주실 거예요, 아버지. 상철은 잠시 지혁을 바라보다 씁쓸한 표정을 짓습니다. 그래, 이제 너 하는 일엔 신경 안 쓴다. 또다시 그때처럼 우리 가족이 피해보는 일만 없게 해라. 그 말을 남기고 방을 나서는 상철. 지혁은 그 자리에 서서 한숨을 쉽니다. 언제쯤 아버지와 가까워질까? 지혁의 표정엔 슬픔과 단단한 결심이 함께 깃듭니다. 팔에 화상을 입어 쉬게 된 다정은 간만에 친정집을 찾습니다. 서빙 아르바이트로 바빴던 터라 한동안 찾아오지 못했던 그녀였죠. 집안은 조용하고 아버지는 보이지 않습니다. 가져온 반찬을 정리하러 부엌으로 간 다정은 테이블 위에 약봉투를 보고 멈춥니다. 약 봉지에는 감기 기침 몸살이라는 글자가 빼곡히 적혀 있었죠. 다정은 약봉투를 꼭 쥐며 속삭입니다. 아니, 이게 다 뭐야? 아버지 아팠었던 거야? 혼자서 다 견딘 거잖아. 밥은 어떻게 드셨던 거야? 그때 문이 열리고 장수가 들어옵니다. 다정이 왔구나. 다정은 울컥한 감정을 누르지 못하고 묻습니다. 아버지, 이 약들 뭐예요? 왜 아프다고 말도 안 해요? 나 딸 맞아요? 장수는 난처한 듯 고개를 숙입니다. 걱정할까봐 그랬지. 너네 집도 지금 분위기 안 좋잖아. 괜히 나까지 짐 되고 싶지 않았다. 다정은 눈물이 터집니다. 아버지, 내가 딸인데 왜 그래요 정말. 아프면 아프다고 말씀하셨어야죠. 다정도 요즘 심신이 힘들었기에 지금의 속상한 마음이 더해져 아버지에게 안겨 눈물을 쏟아냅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장수가 조용히 말합니다. 미안하다 다정아. 이제부턴 무슨 일 생기면 다 얘기할게. 다정은 눈물을 훔치며 아버지 손을 꼭 잡습니다.
저도 요즘 소홀했어요, 아버지. 앞으로 더 자주 올게요. 다정과 장수는 서로의 손을 꼭 맞잡았죠. 장수는 다정이 걱정할까봐 사실 미국에 있는 아들 가족이 보고 싶은 마음까지는 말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다정이 이렇게 자신을 걱정해주니 아팠던 내내 외로웠던 마음이 조금은 괜찮아져 옵니다. 그래, 내 딸 다정이가 있었지. 고요한 방 안에 묵은 외로움이 천천히 녹아내립니다. 한편 영란은 부모의 뜻에 따라 재벌가 남성과 결혼을 전제로 한 만남을 이어갑니다. 그날 고급 레스토랑. 남자는 와인잔을 들며 여유롭게 말하죠. 너가 요즘 여자들 같지 않아서 좋아. 겉으로는 웃지만 영라의 마음은 왠지 모르게 굳어갑니다. 요즘 여자들 같지 않아서라고. 그게 칭찬일까? 지완은 차 안에서 대기 중입니다. 멀리서 남자가 영라의 손을 잡는 모습을 본 순간 지완의 표정이 굳어집니다. 손을 잡네? 지완은 묘한 질투의 감정이 올라옵니다. 남자는 차로 다가와 영라의 옆문을 열어주던 지완을 운전기사로 착각합니다. 그리고는 자연스럽게 지갑에서 돈을 꺼내 팁을 건넵니다. 수고했어요. 그 순간 지완의 눈빛이 싸늘해집니다. 이 자식 뭐지? 하지만 곧 이를 악물고 차분히 말하죠. 감사하지만 사양하겠습니다. 재벌남은 당황하지 않고 웃으며 말합니다. 아, 오해 마세요. 영라 씨를 잘 부탁드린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지완의 얼굴엔 불쾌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저는 영라 씨 경호원입니다. 특별히 이런 팁은 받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서요. 말씀은 감사하지만 괜찮습니다. 묘한 긴장감이 흐르고 남자는 어색하게 미소를 짓고 자리를 떠납니다. 차 안 공기는 무겁고 어딘가 불편합니다. 잠시 후 지완이 먼저 입을 엽니다. 저 사람하고 결혼하겠다고. 너보다 10살은 많아 보이던데. 영란은 담담하게 대답하죠. 맞아, 나보다 10살 많아. 근데 뭐 어때? 우리 부모님도 나이 차이 많으셔. 지완은 고개를 돌리며 말합니다. 그래, 나이 차는 그렇다 치고 근데 너는? 너 생각은 어때? 그냥 결혼해서 너 하고 싶은 거 아무것도 못하면서 살 거야? 영란은 말이 막힙니다. 아직 거기까진 생각 안 해봤어. 지완의 목소리가 낮지만 단단해집니다. 너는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도 모르지. 싫어하는 것도 모르고. 내가 볼 때 너는 너 의지대로 행동할 때, 그러니까 웹툰에 대해 구상 얘기를 할 때나 한강 갔었을 때 행복해 보였어. 야, 너는 어떻게 너가 누군지도 모르고 사냐? 그 말에 영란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그저 창밖으로 스치는 불빛을 바라보며 생각하죠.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살아왔다. 지완의 말이 마음 깊이 박힙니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영라의 내면에 작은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죠. 지혁의 고백 이후 은오는 혼란스러운 시간을 보냅니다.
회사에서도 집에서도 자꾸만 그 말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싫어. 그 소개팅 하지 마. 나 너 잡아야겠다. 좋아해 은호야. 단호했지만 그 눈빛은 너무도 진심이었죠. 예전 같으면 엄청 좋아했을 은호지만 지금의 심경은 혼란스러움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지혁의 고백은 싫지 않았습니다. 선배의 마음 알겠어요. 근데 나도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요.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어색한 침묵 속에 마주합니다. 짧은 눈맞춤조차 오래 머물지 못한 채 서로의 시선을 피하죠. 며칠 뒤 지혁은 성재를 찾아갑니다. 성재야, 나 은호한테 고백했어. 그 말을 꺼내는 지혁의 표정에는 두려움과 후련함이 섞여 있습니다. 성재는 놀랐지만 조용히 웃습니다. 그래? 그리고는 속으로 생각합니다. 지혁이 이 녀석 이렇게 빨리 고백을 하다니. 역시 사랑은 기다릴 수가 없구나. 지혁은 당황스러운 듯 눈을 피하며 말하죠. 은호가 소개팅 한다고 하길래 순간 그 말이 튀어나왔어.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성재는 고개를 끄덕이며 예상 밖의 말을 꺼냅니다. 난 괜찮으니까 미안해하지 마. 나 은호 후배한테 고백 안 할 거야. 뭐? 지혁의 눈이 크게 흔들립니다. 성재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을 잇죠. 나도 생각 좀 해봤거든. 너 말이 맞았어. 사랑이 참을 수 없는 거라면 나는 은호 후배를 진짜 사랑한 게 아니었을지도 몰라. 인간적으로 이상형으로서 바라봐온 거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 너도 알다시피 나 엄마 사랑 충분히 받지 못하고 컸잖아. 그런 따뜻함과 포근함을 은호 후배에게 느꼈던 것 같기도 해. 잠시 정적이 흐릅니다. 두 사람 사이에 묘한 안도와 쓸쓸함이 스며듭니다. 지혁은 고개를 숙입니다. 성재야, 고맙다. 근데 나는 이제 물러설 수 없을 것 같아. 성재는 미소 지으며 말합니다. 알아. 넌 이미 마음이 정해졌잖아. 그 말에 지혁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의 눈빛에는 더 이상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그 시각 은호는 혼자 생각에 잠겼죠. 그녀가 그동안 정리하지 못했던 감정들이 스쳐갑니다. 성재가 해준 말이 떠오르죠. 은호 후배가 예전에 지혁이한테 고백했을 때 지혁이가 너랑 나는 안 어울린다고 말했던 건 자신이 은호 후배한테 한참 못 미친다는 뜻이었을 거예요. 그 말을 곱씹던 은호의 표정이 서서히 변합니다. 그럼 그때 내가 오해한 거였구나. 그리고 떠오르는 또 하나의 기억. 은호야, 넌 고생 많이 했잖아. 그러니까 너는 정말 좋은 사람 만나야 해. 그 말의 의미를 이제야 이해합니다. 지혁의 고백은 더 이상 흔들림 없는 진심으로 다가옵니다.
이번 화에서는 예상하지 않았던 성재의 도움으로 은오는 자신을 돌아보며 지혁의 고백과 함께 그를 온전히 바라보게 됩니다. 지혁은 사랑도 일도 정면 돌파했죠. 영란은 지완의 말 한마디에 흔들리기 시작했고 다정은 아버지의 손을 꼭 잡으며 가족의 의미를 되새깁니다. 앞으로 전개될 내용에서는 지혁의 인수가 어떤 변화를 불러올지, 은오는 고성희의 말을 떠올리고 지문 등록을 알아보며 지문 결과가 어떤 진실을 드러낼지 본격적인 전환점이 시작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